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댕이를 발견한 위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타팅 포켓몬을 잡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3000 BP를 먼저 모아야 하고요. 3000 BP를 다 모았다면 블루베리 아카데미 입구 로비로 가서 리그부로 가고 리그부 PC에서 BP를 지원한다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테라리움부 폴라 에리어 환경 정비를 선택하면 폴라 에리어의 스타팅 포켓몬이 새롭게 나오게 됩니다. 폴라 에리어에 새롭게 등장하는 포켓몬은 팽돌이, 브케이, 수댕이, 아차모, 불꽃숭이, 염버니가 있어요. 수댕이 포켓몬은 해달 포켓몬으로 물타입입니다. 특성은 급류이고 숨겨진 특성은 조가비 갑옷이에요. 급류는 자신의 HP가 3분의 1 이하일 때 물타입 기술의 위력이 1.5배 오르고 숨겨진 특성인 조가비 갑옷은 상대의 공격이 급소에 맞지 않게 됩니다. 수댕이의 진화 방법은 수댕이가 레벨 17에 쌍검잡이로 진화하고 쌍검잡이가 레벨 36에 대검귀로 진화하는데요. PC 주방에서는 다른 형태의 대검귀로 진화하니 참고하세요. 수댕이를 공격하기 좋은 타입은 풀, 전기이고 타격을 별로 주지 않는 타입은 강철, 물, 불꽃, 얼음이에요. 바이올렛에 나오는 수댕이의 설명은 사람의 숫돌을 사용하는 모습을 흉내내어 강가의 돌로 가리비칼을 손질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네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수댕이는 스타팅 포켓몬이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장소는 수댕이가 뜨는 지역으로 이 주변을 돌아다니면 수댕이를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댕이를 발견한 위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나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